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어, 여러분께서 직접 보내주신 내용인데요. 바로 미국 링컨 센터 인류미래 국제 세미나에서 발표돼서 큰 주목을 받았던 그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 내용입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손동원 박사님을 좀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현재 미국 링컨 리더십 연구소 총재이시고 또 저명한 미래학자이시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분의 연구 분야가 정말 어, 놀랍도록 넓습니다. 그 사회학, 심리학, 인류학은 기본이고요. 경영학, 법학, 신학, 리더십과 미래학, 심지어 멀티미디어 소프트웨어 공학, e-비즈니스, 아이티, 인공지능까지. 와, 이 모든 분야를 융합해서 인류 문명과 세계 평화에 기여할 원칙들을 평생 연구해 오신 분이에요.
그렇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오늘 저희가 다룰 논문이 행복론의 철학적 탐구 또는 뭐 행복의 재구성, 현대적 맥락에서의 철학적 탐구인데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행복이 그냥 음, 단순한 즐거움, 쾌락 이런 걸 넘어서서요. 삶의 의미와 어떤 만족감 이런 걸 포괄하는 다차원적인 개념으로 어떻게 재구성될 수 있는가 이걸 탐구하는 거죠. 손동원 박사님의 그 깊은 통찰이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
네, 저도 자료를 보면서 정말 감탄했는데요. 이 논문의 핵심 내용을 손동원 박사님께서 메인 포인트 다섯 가지 도그마로 명쾌하게 정리하셨더라고요. 자, 그럼 이 메인 포인트 다섯 가지 도그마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첫 번째 도그마는 긍정적 정서의 기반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행복의 가장 기본, 뭐랄까 바탕이 되는 거겠죠?
네, 바로 그거죠. 기쁨, 감사, 희망. 이런 긍정적인 감정들이 우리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가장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그 심리학자 바버라 프레드릭슨의 확장 구축 이론이라고 있잖아요.
아, 네네, 들어봤어요. 그것처럼 긍정적인 정서는 우리의 생각의 폭을 넓혀주고 또 심리적인 자원을 이렇게 쌓게 도와줘서 행복이 좀 더 지속될 수 있도록 강화시켜준다는 겁니다. 손동원 박사님 역시 이 부분을 행복의 기초로 강조하셨어요.
그렇군요. 긍정적인 마음 상태가 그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다른 행복 요소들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네요. 어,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두 번째는 바로 관계의 힘입니다. 뭐 우리가 흔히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바로 그겁니다. 서로 믿고 공감하는 그런 깊은 인간관계가 행복에 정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 굉장히 유명하죠?
아, 네. 오래된 연구요.
네, 거기서도 결국 오랫동안 행복하고 건강하게 산 사람들의 핵심 비결이 뭐였냐? 바로 좋은 관계였거든요.
디지털 시대라고 이게 달라지는 건 아니고요. 의미 있는 연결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이 논론에서도 이걸 행복의 핵심 동력으로 보고 있어요.
관계의 중요성. 아, 정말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의미의 추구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좀 더 깊어지는 느낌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조금 더 내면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빅터 프랭클의 로고테라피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아, 의미 치료요.
네, 단순히 즐거운 감정을 느끼는 걸 넘어서 내 삶의 목적이 뭘까? 내 가치는 뭘까? 이걸 발견하고 추구하는 과정 자체가 행복을 아주 깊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이게 꼭 뭐 대단한 성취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뭐랄까 사회에 작게나마 기여하는 활동일 수도 있고 창의적인 활동, 아니면 꾸준히 자기를 돌아보는 것 다 해당되죠. 이런 의미 추구가 행복의 지속성을 보장한다고 보는 겁니다.
와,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 그 자체가 중요하다. 어, 굉장히 중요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몰입의 경험이군요. 그 플로우라고 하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미하이 칙센트미하이 교수가 말한 바로 그 플로우입니다. 어떤 활동에 완전히 빠져들어서 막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심지어는 나 자신을 잊어버리는 그런 상태 있잖아요.
네, 있죠. 저도 가끔 느껴요.
뭐 예술 활동이나 스포츠, 취미 활동도 좋고 어떨 땐 일에서도 그런 걸 느낄 수 있죠. 이 몰입 상태가 우리한테 굉장히 강력한 만족감과 성취감을 주거든요. 그래서 행복감을 극대화시키는 음, 뭐랄까 촉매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아주 강력한 요소입니다.
그렇군요. 몰입의 경험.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메인 포인트 다섯 가지 도그마 중 다섯 번째는 뭔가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자기 수용의 자유입니다. 자기 수용.
자기 수용이요?
네, 자신의 강점은 물론이고 약점이나 어떤 한계점까지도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말합니다. 그 칼 로저스라는 심리학자가 말한 자기 일치 개념 아시죠?
네, 이상적 자아와 현실 자아의 일치.
그렇죠. 그 이상적인 나와 현실의 나 사이의 간극을 이걸 건강하게 줄여나가는 과정에서 진정한 내적 평화를 얻게 되고 그게 바로 행복의 완성으로 이어진다고 보는 거죠. 손동원 박사님께서는 이 자기 수용 단계를 통해서 어, 진짜 나를 끌어안고 내적인 평화를 이루는 것, 이것이 행복의 완성에 매우 중요하다고 보신 겁니다.
와, 그렇군요. 자, 이렇게 메인 포인트 다섯 가지 도그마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긍정적 정서, 관계, 의미, 몰입, 그리고 자기 수용까지. 정리해보면 손동원 박사님의 이 논문은 행복이라는 게 단순히 한 가지 감정이 아니라 이 다섯 가지 요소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만들어지는 굉장히 입체적이고 또 역동적인 결과물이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게 그냥 뭐 운 좋게 찾아오는 그런 감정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철학적인 성찰과 또 과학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적극적으로 설계하고 또 갖고 나갈 수 있는 음, 일종의 삶의 예술이라고 할까요? 네, 그렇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삶의 예술이라 멋진 표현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 다섯 가지 요소들, 이걸 내 삶에서는 어떻게 좀 조화롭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서 행복에 대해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그 인공지능 같은 첨단 기술과 인문학의 융합을 통해서 인류 문명의 미래를 고민하시는 손동원 박사님의 관점에서 좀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앞으로 기술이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할 미래 사회를 상상해 볼 때 만약 행복을 위한 여섯 번째 도그마가 필요하다면 과연 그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네, 오늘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